인기와 더불어 공정성 논란으로 도마 위에 오른 미스터트롯 시즌투는 여전히 논란에 휩싸여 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의혹이 추가적으로 제기되고 있는데요. 이에 트롯 전국체전에서 우승하여 우승부로 참가한 진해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현재와 같은 시스템이라면 진해성의 우승이 더욱 힘들 것이라는 예측도 나왔는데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밀어주기 논란과 더불어 오라트를 받았음에도 손편집된 참가자들이 많아 공정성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이를 의식한 것인지 미스터트롯 시즌투는 미공개 오라트 스페셜 편을 방송했는데요. 통편집된 참가자들 중에서도 눈에 띄는 인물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한약 부비로 출전한 이대원은 한복을 입고 꽃도령 포스를 풍기며 등장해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미스터트롯 신혼에서 직장부로 출전했던 그는 당시 임영웅이 전 국민의 히어로가 된 것처럼 저도 트로피의 챔피언이 되어보려 합니다라고 밝혔습니다. 기장한 눈빛으로 무대에 선 이대원은 영탁의 한량가를 선보였는데요. 깔끔한 미성의 능수능란한 표정 연기로 무대를 장악한 그는 부채를 대고 빙빙 도는 역동적인 퍼포먼스에도 한치의 오차 없는 완벽한 라이브 무대를 꾸몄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원에서 한 몸부 목소리로 모두를 경악케 한 아수라 트롯의 주인공 한희재는 안성훈의 엄마 꽃을 선곡해 독특한 퍼포먼스를 잠시 내려놓고 오직 목소리로 정면 승부하며 오라트를 획득했습니다. 배우 이동준의 아들로 유명한 일민은 이십 킬로그램을 감량한 비현실적인 꽃미모 비주얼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는데요. 삼 년 전 대학부로 출전했을 당시 찐득한 버터미로 눈도장을 찍었던 일민은 이번 무대에서는 느끼함 싹 빠진 담백한 가창력까지 더해 이미자의 애자의 일생으로 감성 가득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장윤정은 살을 뺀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된 수준이에요. 일부러 지난번에 못했던 건가 싶을 정도의 오라며 극찬했습니다. 윌게 형의 인생을 노래한 천재원은 십 년 차 무명 가수인 아들 뒷바라지로 고생하시는 어머니에게 바치는 절절한 무대로 마스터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나훈아의 어매를 선곡한 현역 후 A조 이도진은 출연을 통해 삼십 년 만에 어머니를 만난 비하인드를 공개했습니다. 그는 그리움이 많았기 때문에 늦었지만 효도하고 싶다라며 선곡 이유를 밝혔습니다. 온몸에 소름이 돋을 정도로 어머니를 향한 진심을 절절하게 담아낸 이도진의 감동 무대에 마스터들은